안녕하십니까, 청소합시다 정과장입니다. 오늘 4월 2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도전, 물탱크 청소. 사실은 좀 긴장이 됩니다. 예. 가끔씩 보면 뉴스에서 어떤 물탱크 같은 어떤 폐쇄된 공간에 들어갔다가 사고가 일어나는 얘기들이 뉴스거리로 아주 종종 나오기 때문에 살짝 긴장이 되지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무사히 돌아와서 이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게 기도해 주십시오. 별일 없겠죠, 그죠? 예. 어쨌든 매일매일이 새로운 도전입니다. 오늘 물탱크 한번 도전해보고, 항상 그렇습니다. 제가 좀 시작하면 하면 다 하는데 하기 전까지 좀 겁이 나요. 좀 사실은 좀 긴장도 되고. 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파이팅! 네, 정과장입니다. 지금 현장에 도착해서 이제 물을 빼기 시작했고요. 50톤 용량의 물탱크입니다. 야, 올라가 보자. 여기 물이 빠지면 이따가 이제 그 안에 들어가서 청소를 할 거고요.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정화조에서 이제 사고가 나는 거지, 이런 물탱크는. 네, 사장님 잘 빠지고 있습니다. 거의 바닥 보입니다. 이제 물탱크는 아주 안전한 곳이라 하니, 네, 저는 오늘 살아 돌아갈 것 같습니다. 파이팅! 지금 수세미로 내부를 지금 엄청나게 닦고 이제 고압으로 쏠 겁니다. 파이팅! 깨끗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첫 번째 50톤 그 물탱크 청소 끝났고 지금은 40톤짜리 왔습니다. 오늘 총 3개를 할 건데 50톤, 40톤, 10톤을 예상되고요. 생각보다 제가 오늘 운이 좋아서 그런지 현장도 깨끗한 편이라 하시고 사장님께서 아주 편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물탱크 청소 괜찮네요. 일단 강력 추천합니다.
마지막 10톤 물탱크 작업 준비 중이고요. 이곳은 이제 뭐라 해야 되나, 안쪽에 이제 원래부터 물이 없었기 때문에 일정 물을 받아놓고 청소를 할 겁니다. 아, 오늘 현장 너무 재밌네요. 최고입니다. 그러면 마지막까지 힘을 내보겠습니다. 파이팅! 네, 정관장입니다. 방금 이제 다 일 다 끝나고 저 불러주신 이제 사장님하고 식사하고 헤어졌습니다. 지금 시각 오후 1시. 야, 9시부터 시작해가지고 물탱크 50톤, 40톤, 10톤 3개 처리하는데 한 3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예. 사장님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일이 장비 챙기고 세팅하고 물 빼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정작 청소는 별로 안 걸린다고. 아, 실제 그렇습니다. 야, 물탱크 청소 처음 경험해 봤는데 와, 너무 좀 매력적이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셉니다. 예. 오늘이 이제 또 관급 현장이라서 뭐 더 세다 말씀하시는 사급도 들어보니까 세더라고요. 확실히 청소의 길은 무궁무진하다. <laughs> 예, 알면 알수록 이제 진짜 청소가 와, 이게 정말 알면 알수록 큰 돈이 되는 건 정말 큰 돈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확실히 배운 거는 그 물탱크와 이제 정화조, 뭐 유조탱크가 차이가 확실히 있는 건데, 이제 뉴스상에는 이제 나온 내용이 뭐 어떤 탱크에서 뭐 물탱크 안에서 작업하다가 이제 누군가 이제 사망사고 일어났다. 이게 이제 정화조나 유조 탱크라더라고요. 그 안에 이제 가스가 있고 하니까. 근데 이제 물탱크는 말 그대로 물이 채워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주 안전했습니다. 예, 공기질 아주 좋았습니다. 안에서 이제 뭐 닦고 또 고압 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아, 여름에 하면 참 시원하겠다. 그 안에 이제 무더운 안에 들어가서 시원하게 물 쏘면, 아, 또 정말 또 하나의 재미지 않나 싶습니다. 진짜 이사님이 이제 좀 멀리 계신 분이 이제 출장 온 형태라서 아쉬웠습니다. 좀 가까이 계시면 제가 수제자로 좀 들어가려고 했는데 <laughs> 멀리 계셔가지고 뭐 그거는 실패했고, 어쨌든 너무 재밌었습니다. 청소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가는 과정이 너무 재밌기도 하고, 정말 제가 모르는 여러 청소 분야에 대해서 계속해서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체험 청소 현장 성공! 내일은 이제 또 그 거실창 하나 이제 외창 예약되어 있는데요. 또 영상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좀 찍어볼까 합니다. 어쨌든 오늘도 클리어! 그러면 저는 다음 현장에서 한번 뵙겠습니다. 바이바이!